어리
얼음! 자, 오늘은 <laughs> 자, 하세요.
레인저. <laughs>
그건 실력 차이.
어?
야!
지금 흔들려요. 조심해요. <laughs>
어떻게, 뭐야. 탄산이야, 왜 막 튀어? 아, 나만 항상 나에게 왜 이런 시련을. 아, 이거는 여기 떨어져.
야, 캔 인정이에요, 인정.
캔 들다가 떨어진 거라.
제 차례죠?
이게 막 갑자기 꼴꼴꼴 나오네. 이게 다 350ml였고. 아, 무서워.
오, 진짜 딱 먹었어. 오.
근데 아직 꽉 차지 않았어요.
오.
오.
들고 있어요, 들고 있어요.
아, 들고 있어.
이제 내려오지 마세요.
제 차례예요?
그 칼로리가 이렇군.
뭔가 이게 옆으로 하면 원래 뛰어나와야 해요.
투명장력이 아직.
터트리는 거 맞아?
위험했어, 위험했어.
아니에요.
하이.
자꾸 내 차례를 몰라.
오, 잘했어.
두 방울?
떨고 있어.
아니 원래 전 가만히 있으면 좀 떨어요.
오. 오. 알았어, 3등.
봐봐요.
오.
아니 자꾸 흘려.
와, 컨트롤 봐. 손으로 톡톡 쳐서. 오, 오, 이거 완전 많이 들어왔다.
우와.
여보다 이제 왔다. <laughs> 이제 왔다.
아니 언니였을 때 할걸요?
오.
언니 이제 탈락.
야, 위에 물이 올라와 있는데? <laughs> 위에 솟아 있는데?
뭐지? 푸딩이야? 약간 이거 나 어디서 봤나 했더니 커스터드 푸딩이네.
아빠가 죽었을 것 같은데.
와.
좀 가까이서 해야.
조심 조심.
우리 또 있어요.
와, 톡톡 쳐가지고. 오, 오, 오.
아빠 아웃.
잠깐, 와, 물 출렁거려.
뭐야?
이거 나 탈락 확정이네? 아니, 내 이런 거 나한테 오면 나 이거.
와.
너 어떻게 여기까지 온 거야?
완벽한 표면 장력이 이루어졌어.
오, 장난 아니야.
나 이런 거 처음 봐.
오, 잘 가세요.
아빠 탈락이에요.
아빠 편 아니야.
언니 버틸걸요? 저랑? 언니 성공.
오, 뭐야.
맞죠? 저 성공.
와, 완전 근데 이거.
와, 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 <laughs> 나뭇잎에 물방울 이런 맺히는 거 있잖아.
아빠 탈락이라 했잖아요.
오, 사이 사라졌어.
계속 아빠 탈락인 거야.
왜 자꾸 날 죽이려고 그래?
그 원한이
아니 계산이 아빠잖아요.
과학적인 아이야.
너 이과 가라?
어?
봐봐요, 아빠 탈락 맞죠?
어?
봐봐요, 아빠 탈락 맞죠? 아빠 탈락 맞죠?
아빠 탈락. 아쉽지만 아빠 탈락이에요.
정확했다.
야, 근데 이래도 아직도 이러고 있어. 나 성냥 한번 넣어보고 싶다.
아, 네, 오늘의 탈락자는 제가 되었습니다.
내가 얘기했다.
아, 정말 쫄깃하게 했습니다.
아빠 탈락.
더욱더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들, 안녕!